네, 감독님 이제 드디어 최종 스물세 명 명단이 발표되었습니다.
네.
아, 이번 명단에 대한 아, 총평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이번 명단은 이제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카타르에서 있을 최종 예선전에서 어, 최상의 전력을 만들어서 어, 리우 본선 티켓을 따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우리 선수들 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인 선수들, 그리고 희생하는 선수들, 어, 이런 선수 위주로 어, 선수를 뽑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팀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우리 팀의 장점은 선수 하나하나가 자기 개인 욕심보다는 어, 선수들이 팀워크를, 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마 장점이 되지 않겠나 어, 보여지겠습니다.
네, 그동안 꾸준히 어, 발탁되었던 박인혁 선수랑 최경호 선수가 이번 최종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는데요. 이것은 선수들의 그 경쟁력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소속팀에서의 어떤 차출 문제로 인한 것인지.
뭐 한마디로 소속팀에 있어서 차출 문제죠. 어, 우리가 지금 올림픽 예선전은 유럽 선, 유럽 팀에서 차출을 거부해도 되기 때문에 안 보내준 것이고요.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박인혁, 최경록, 그리고 이찬동, 김민태 선수가 빠지면서 우리가 가동을 할 수 있는 전력에서 거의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선수들이 빠지, 빠지지 않았나, 어, 좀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찬동 선수 그리고 김민태 선수가 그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가 상대적으로 풍성했었는데 두 선수가 갑자기 빠지면서 물론 박용우 선수가 중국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긴 했지만 조금 감독님 고민이 많아지셨던 것 같습니다. 이 해당 수비형 미드필더 포지션은 또 어떻게 꾸려 나가실 것인지.
예, 어, 일단 이찬동과 김민태 선수가 빠져나가면서, 어, 상당히 수비형 미드필드에 있어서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은, 어, 다행히 박용우 선수가 잘 메꿔주고 있고요. 어, 거기에 또 이창민 선수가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박용우와 이창민, 어, 서드까지는 한기욱 선수까지 생각하면서 지금 멤버를 짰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황규욱 선수를 포함해서 진성욱 선수 이 두 명의 선수 같은 경우는 서귀포 때 처음으로 소집이 되었었는데요. 최종 엔트리에 뽑혔습니다. 혹시 발탁된 배경과 장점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박인혁 선수가 못 오면서, 어, 진성, 진성욱 선수가 그 대체자로 지금, 어, 낙점이 된 것이고요. 어, 그리고 김민태 선수가 또 못 오면서, 어, 한규 선수가 저 뽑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김민태 선수는 이제 수비형과 수도발을 겸직을 할 수 있는 선수였는데, 어, 부상으로 탈락하면서, 어, 못 오면서 한규욱 선수가 이제 수비형과, 어, 스토퍼로서 볼 수 있는 게 다 대체자로, 어, 생각했습니다. 진성욱 선수는 이제 프로 인천에서 경기를 쭉 뛰면서, 어, 조커로 하면서 자기 남대로 올 시즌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았나, 어, 생각하고요.
어, 한규 같은 선수는 이제 대학, 대학생인데, 어, 훨씬 어립니다, 지금보다. 어, 그렇지만은 막상, 어, 실전 훈련을 시켜보니까, 어, 자기 또래 선수보다 또 그리고 지금 있는 형들보다도 더 침착한 면이 많이 보여줘서, 어, 이걸 발탁하게 되었습니다.
네, 권창훈 선수가 이제 점점 몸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또 황희찬 선수가 또 최종 엔트리에 발탁이 되면서 두바이 훈련 때부터 참여하게 됩니다. 이 두, 두 선수로부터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황희찬 선수와 이제 권창훈 선수는 우리 팀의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아직 이제 합류를 못했고요. 어, 황희찬 선수는 이제 리그를 계속 하다 보니까 많이 피곤이 왔고요. 어, 그리고 우리 권창훈 선수는 이제 K리그를 끝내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경기에서 조금 무릎 염좌가 생기는 바람에 부상이 있어서 지금 이탈하고 있지만은, 아, 두바이 가면 두 선수 모두가 이제 합류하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정상적인 우리 포메이션과 전술훈련을 어, 실시하려고 합니다. 어, 그때부터 훈련할 때는 크게 지장 없이 우리 이십삼 명이 모두가 팀 훈련에 합류하지 않을까, 어, 보여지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로 이십팔 일 이제 내일 모레면은 출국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대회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이제 리우 올림픽 가기 전까지 우리가 이제 카타르에서 시작하기 전에 이제 첫발 내디르면서 이제, 어, 적지로 이제 출발합니다. 어, 두바이 전지훈련부터 우리가 잘 해가지고, 어, 준비 잘하게 되면, 어, 카타르 도하에서 입성하는 순간부터 또다시 시작하겠지만은 우리 팀이, 어, 한 발 한 발 step by step으로 잘 준비하게 되면 훨씬 좋은 팀으로 거듭나면서, 어, 축구팬이나 국민 여러분이, 국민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어, 성원해 주시, 성원해 주시는데, 어, 잘 보답하지 않겠나. 그리고 저 또한 우리 선수들 비롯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과 거두고 돌아오겠습니다.